안녕하세요. 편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출시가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갤럭시 Z 폴드 포와 플립 포에 대한 이야기들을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려 합니다. 올해 팔월에 공개 예정인 폴드포와 플립 포, 그 중에 먼저 갤럭시 Z 폴드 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출 렌더링 이미지를 봤을 때 확실히 변경된 것들을 찾아볼 수 있죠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카메라 디자인의 변화입니다. 기존에는 카메라 범프가 렌즈와 함께 튀어나와 있었다면 폴드포에서는 범프가 사라지고 렌즈만 각각 튀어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마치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와 유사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죠. 다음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전면의 변화입니다. 일단 기존 폴드쓰리와 비교해보면 좌측 프레임 부분이 확실하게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어요. 또 이번 폴드포에는 싱글 힌지가 탑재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힌지 부분도 줄어들면서 좀 더 다듬어지고 깔끔해진 모습입니다. 기존에 제가 폴드를 리뷰할 때 항상 이 힌지 부분을 이야기했었는데 폴드쓰리에서도 다듬어진 것은 맞지만 이 힌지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서 좌우 대칭이 안 맞고 약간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었거든요. 하지만 이번 폴드포에서 이렇게 힌지가 줄어든다면 확실히 디자인 면에서는 폴드포 쪽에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. 게다가 무게도 약 이백오십 그램대로 줄어든다고 알려지면서 무게 측면에서도 꽤나 유의미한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으로는 비율의 변화입니다. 이번 폴드포에서는 세로로 줄어들고 가로로 늘어난다고 알려져 있죠. 그 루머를 뒷받침할 근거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케이스, 폴드쓰리 케이스에 비해서 가로로 더 길어진 것을 볼 수 있는데 대략 이 정도의 차이라고 합니다. 폴드의 경우는 내부 디스플레이 비율을 위해 외부 디스플레이 비율이 세로로 상당히 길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콘텐츠 활용이나 키보드 오타 같은 이유로 좀 더 짧아지면 좋겠다는 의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변경이 된다면 확실히 타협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폴드포의 스펙, 내부는 칠 점 육 인치 아몰레드 백이십 헤르츠, 외부는 육 점 이 인치 아몰레드 백이십 헤르츠, 프로세서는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제논, 램은 십이 기가바이트 시작, 배터리는 사천사백 밀리암페어, 충전 속도는 이십오 와트, 유디씨의 개선까지 이 정도가 공통적으로 겹치는 유출 스펙으로 보입니다. 색상은 베이지, 블랙, 그레이. 다음은 갤럭시 Z 플립 포 소식입니다. 먼저 유출 렌더링 이미지부터 확인해보면 플립쓰리와 크게 달라진 점을 찾기는 어렵습니다. 달라진 점을 찾아보자면 폴드와 마찬가지로 힌지 부분의 변화입니다. 확실히 전작보다 힌지 부분 프레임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죠. 케이스를 통해서도 대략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. 유출 스펙을 확인해보면 내부 육 점 칠 인치, 아몰레드 백이십 헤르츠, 외부 이 점 일 인치로 전작보다 살짝 커진 크기를 보여줍니다. 프로세서는 폴드와 마찬가지로 스냅드래곤 팔 플러스 제논, 램은 팔 기가바이트, 배터리는 삼천칠백 밀리암페어, 충전 속도는 이십오 와트입니다. 기존 플립의 경우 유선 충전 속도가 아쉬운 점이었는데 이번에 이십오 와트로 늘어나면서 좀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플립포의 색상은 골드, 그레이, 라이트 블루, 라이트 바이올렛으로 추정됩니다. 자, 오늘은 공개가 얼마 남지 않은 폴드포와 플립 포 소식에 대해 전해드렸는데요. 이번에는 아무래도 폴드의 변화가 플립보다 눈에 띄는 만큼 개인적으로는 폴드가 좀 더 기다려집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